안녕하세요. 스마일부동산의 정다운 소장입니다. 오늘은 광명자이더샵포레나 백십이 타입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현관 모습이고요. 현관이 이렇게 기역자로 길게 되어져 있습니다. 오른쪽, 왼쪽 다 신발장으로 되어져 있고요. 수납 공간이 충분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쪽도 신발장이고요. 지금 위아래로 다 신발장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현관에 들어서면 중문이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현관 옆에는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욕조, 세면대, 장, 변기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현관 앞에 입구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옵션이고요. 창으로 지금 해가 아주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인데 큰 평수는 색깔이 조금 짙은 느낌이 나고요. 실크 벽지, 이쪽 붙박이장도 옵션입니다. 이불장 같이 되어져 있고요. 이쪽은 이렇게 옷이랑 서랍장까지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중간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옵션이고요. 창문으로 해가 아주 잘 들어오고요. 강마루 실크 벽지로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백십이 타입은 방이 총 네 개입니다. 이쪽도 공간이 굉장히 크게 잘 나왔고요. 창문으로 해가 아주 잘 들어옵니다. 강마루 실크 벽지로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곳은 거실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옵션, 공기청정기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큰 통창으로 밖에 보이는 정원 뷰를 그대로 즐기실 수 있고요. 아주 안정적이고 해도 잘 들어옵니다. 아트월로 시공이 되어져 있고 거실이 상당히 넓어요.
주방 보시면 이쪽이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식탁 자리이고요. 왼쪽은 냉장고, 포도어 두 개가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은 주방 모습입니다. 디귿자형으로 아주 깊게 나와져 있고요. 싱크볼도 크고 깊게 나와 있고 창문도 있기 때문에 환기에 아주 용이합니다. 아래쪽 상부장, 하부장 모두 다 수납장이 아주 잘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 모습입니다. 무슨 방 하나 크기만큼 엄청 크게 나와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무조건 넣으실 수 있고 창문이 무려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엔 선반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방 모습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옵션이고요. 안방 옆에 발코니는 서비스 면적이 굉장히 크게 잘 나왔고요. 전자동 건조대 설치가 되어져 있고 실외기실은 옆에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이렇게 길게 한 벽면이 드레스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스템 장으로 설치가 다 되어져 있고 서랍장까지 있어서 활용하시기에 좋아 보입니다. 문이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가 되어져 있고요. 안방 옆에 파우더룸입니다. 옆에 스위치가 이렇게 껐다 켰다 하실 수 있고 서랍장 되어져 있어서 수납이 아주 편리해 보입니다. 이쪽 뒤쪽으로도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시스템 장으로 되어져 있고요. 맞은편에는 부부 욕실입니다. 샤워부스 설치가 되어져 있고 세면대, 장, 변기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광명자이더샵포레나 백십이 타입 소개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스마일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